네. 아, 화보를 보는 것 같네요. 예. 자, 김우빈 씨 자리해 주시고요.
어, 사실 영화에서 그런 그 작업을 하는 장면은 많지 않 <laughs> 많지 않은데 어, 그래도 혹시 몰라서 어, 타자 연습을 좀
맞아요. 아, 타자 연습.
<laughs>
굉장히 독특하네요. 예.
아무래도 조, 조금 더 전문적이어 보이고 싶어서 어, <laughs> 그렇게 했었고요.
음.
일단 장군이라는 인물은 어떻게 보면 가장 본능적인 친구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어, 관객분들께도 같이 이렇게 공감하면서 움직이고 싶은 마음이 좀 있었어요.
음.
예, 그래서 그때 순간순간마다 살아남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싶어서 조금 더 입체적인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
어, <laughs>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까지만 공부를 열심히 해서 <laughs>
그때까지가 도움이 됐나요?
어, 제가 이 작품을 위해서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워드 프로세서 삼 급 자격증을 따놨습니다. 예.
대단합니다. 미래를 보는 눈. <laughs> 예. 워드 프로세서 자격증을 초삼 때 땄다는 우리 김우빈 씨. 대로 맞는 씬이 되게 많았다고요.
예. 예, 제가 또 보기, 아, 보시는 것처럼 좀 약하게 생겨가지고 좀 맞는 씬이 많았습니다.
네?
저는 뭐 때리는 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 항상.
맞는 씬도 요령도 필요하고 잘못 맞으면 진짜 맞잖아요.
예.
힘들었을 것 같아요. 어땠어요?
근데 다행히 또 이렇게 배우분들께서 너무 이렇게 정확하게 해주셔서 다행히 다치지는 않고요. 저 사진처럼 이렇게 항상 끌려다니고 이렇게 맞고 상처나고 그냥 오히려 근데 맞는 게 좀 마음이 편하긴 해요. 그 때릴 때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면은 진짜 때릴 때도 있고 이런 그 마음이 막 불편해서 한 번에 못 끝내고 여러 번 갈 때가 있는데 맞는 거는 그냥 맞으면 되니까.
그쵸?